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에 찾아뵙는 화요일 변호사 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하반기부터 강화되는 임금 체불에 대한 제재 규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한 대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그런 임금체불 상황은 매년 악화되고 있고 아주 중요한 사회 문제로까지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생, 일용직, 중소기업 할 것 없이 직원의 월급이 그런 밀리고 있는 이런 뉴스들을 생각보다 자주 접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당연한 근로자의 권리로서 월급을 받을 권리가 국가에 의해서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그리고 사업주는 어느 범위까지 얼마만큼 최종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용노동부 통계에 따르면 매년 약 20만 건 이상의 임금체불에 대한 진정사건이 발생하고 있고, 금전으로 환산하면 24년 한 해만 하더라도 약 2조 원이 넘는 금액이 체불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심각한 상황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렇게 임금이 체불되기 시작하면 근로자를 포함한 그 가족의 생계가 막막한 것은 당연한 거고, 그 회사 입장에서도 대외 신뢰도가 하락하는 것은 뻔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이번에 근본적으로 막겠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임금체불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 라고 하면서 칼을 빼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상습 임금체불 사업자라고 하는 것은 법에서 두 가지의 유형을 나눠놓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동일 근로자에 대해서 1년간 3개월분 이상의 임금을 체불한 경우를 상습 임금체불 사업자라고 규정해 놓고, 또 하나는 동일 근로자인지를 구별하지 않고 1년간 총 5회에 걸쳐서 3천만 원 이상의 체불 임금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역시 상습 임금체불 사업자라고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습 임금체불 사업자로 규정이 되면 이하에서 제가 말씀드릴 여러 가지 제재 수단 중에서 더 강화된 제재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고 지금부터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신용상의 제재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상습 임금 체불 사업주로 지정이 되면 그 정보가 신용정보기관에 공유가 됩니다. 그러면 신용평가회사나 어떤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에서 그 신용등급을 조절하게 되겠죠. 그러면 대출이나 신용카드 발급 이런 여러 가지 신용경제 활동에 막대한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상습 임금 체불 사업주로 지정이 되면 정부나 지자체 아니면 공공기관에서 시행하는 보조금이나 아니면 지원금에 직접적인 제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공입찰, 즉 공공기관에서 납품이나 용에 관한 입찰을 많이 시행하는데, 입찰 과정에 참여하려면 대외적인 신용도나 도덕성 이런 것들은 당연히 뒷받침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임금 체불에 관한 이력이 있다면 감점이나 아예 제한 이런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재 규정은 명단 공개와 출국 금지인데, 임금 체불로 인해서 일정 기간 2회 이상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사업주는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 그 명단이 공개되고 해외로 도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출국 금지까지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지연이자율의 상향 조정인데, 무슨 얘기냐면 종전에도 퇴직한 때로부터 14일 이내에 금품청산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14일 이후부터는 연 20%의 아주 고이율이 적용되는 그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규정이 이제는 더 확대돼서 재직 중에 임금이 체불되는 경우에도 연 20%의 고이율이 적용될 수 있다. 이렇게 아주 강화됐고, 예를 들면 100만 원의 임금을 체불했다 그러면 1년 지난 뒤에는 120만 원을 줘야 되기 때문에 사업주에게는 굉장한 심리적인 압박이 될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해서 다른 개별 규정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 규정인데 이번에 근로기준법에도 새롭게 신설이 되게 됐습니다. 그 내용은 일정한 요건, 즉 고의성이 명백한 그런 임금 체불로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법원에 청구하는 경우에 법원에서는 체불된 임금의 3배까지도 손해배상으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이 도입됐습니다. 다른 형사적인 제재보다도 사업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제재가 아닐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행정적인 제재, 민사적인 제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형사적인 제재까지도 더 확대가 됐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특히 임금 체불과 관련해서는 이른바 반의사불벌죄라고 해서 체불된 임금이 다 지급이 됐고 아니면 여러 가지 합의를 거쳐서 근로자가 사업주를 처벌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처벌 불원 의사를 제출을 하면 더 이상 형사처벌이 불가능한 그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개정이 돼서 고의성이 짙은 임금 체불의 경우에는 비록 근로자의 처벌 불원 의사 있다 하더라도 역시 사업주는 처벌될 수 있는 그런 규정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정리하면 첫 번째는 신용상의 제재, 그리고 두 번째는 정부의 지원, 보조금의 제한, 그리고 세 번째는 공공입찰 과정에서의 제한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네 번째는 명단 공개 또는 출국금지 조치까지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렸고, 다섯 번째로 지연이자의 상향, 즉 20%의 아주 고이율이 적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해서 3배까지도 물어내라 라고 판결을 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렸는데, 대략 이렇게 한 6가지 정도의 아주 강화된 그런 제재 수단을 도입을 했음에도 근로자분들이 많이 좀 우려스러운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나는 그냥 단순한 아르바이트생인데 아르바이트 비용을 조금 못 받았다 하더라도 이런 여러 가지 제재 수단을 다 활용해서 청구할 수 있겠냐? 예, 있습니다. 이것은 고용 형태를 불문하고 누구라도 자신이 일한 대가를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에는 어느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적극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이, 사업주가 이렇게 저렇게 힘들다는 얘기를 하면서 조금 감경을 요청하면 또 누구는 봐주고 이런 경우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하시는데, 물론 사업주가 경영상의 객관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입증하는 경우에는 좀 참작은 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제재 규정을 다 비껴갈 수는 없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아주 강화되고 아주 세게 적용되는 여러 가지 제재 규정이 도입되는 상황에서 사업주 또는 근로자는 어떠한 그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겠냐? 우선 사업주 입장에서는 행정적으로, 민사적으로, 형사적으로 처벌이 매우 강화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음 자세를 내가 비록 밥은 굶더라도 내 직원들에게 월급은 절대 밀리지 않는다, 이런 각오로 임하셔야 되고 임금이 체불되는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지금까지는 임금이 조금 체불되더라도 흐지부지 넘어가거나 아니면 명확하게 해결되는 그런 수단이 없어서 망설였다면 앞으로는 오늘 말씀드린 여러 가지 그런 강화된 제재 수단이 있으니까 수단을 믿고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노동청이나 아니면 관계기관에 도움을 요청해서 꼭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도입되거나 보다 더 강화된 임금 체불에 대한 제재 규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로자의 기본권이나 아니면 사업주들의 어떤 준법 경영 모두를 위해서 꼭 알아둬야 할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라도 임금 체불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노동청 또는 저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본인들의 권리를 꼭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